블랙핑크 지수 sweet함에 심장 저격당한 팬들이 넘쳐나고 있는데요. 특히 지수의 퇴근길 영상들은 팬들 사이에서 대혜자라고 불리죠. 평상시 지수가 팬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볼 수 있는데요. 상냥 sweet 그 자체입니다. 보는 내내 웃음이 절로 나네요. 스케줄 때문에 굉장히 바쁜 와중에도 팬들이 자신의 얼굴을 보고 싶어 할까봐 V앱 켜는 지수는 정말 덕질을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죠. 게다가 블핑 맏언니 지수는 멤버들 모니터링도 빠짐없이 다 해주고 신곡이 나오면 누구보다 앞장서서 홍보를 해주는데요. Lisa 포토북도 홍보하고 블랙핑크 단체 사진을 인스타그램 피드에 올리며 라리사의 1235 팬들이라는 글도 덧붙였습니다. 로제 역시 노래 망간부라고 꼭 SNS에 올리는 지수. 게다가 Jennie는 지수를 가장 많이 따르기도 하죠. Jennie가 울면 지수를 달래주고 Jennie가 아프면 눈물까지 보이면서 진심으로 걱정해주는데요. 연습생 당시엔 Jennie를 자신의 사촌 동생이라고 소개하며 가족여행까지 데려갈 정도로 동생을 정말 아끼는 맏언니 모먼트에 감동받아 버렸습니다. 같은 블랙핑크 멤버들은 당연하고 전소미 솔로 활동 역시 발벗고 나서서 응원해 주었는데요. 지수가 전소미에게 건네준 대왕사탕을 보면 지수라고 써있는데 평상시 지수 팬들이라면 지수가 자신의 이니셜을 지수라고 고집하는 거 아시죠? 사탕 크기에 맞춰 자신의 이니셜까지 바꾼 센스. 이 정도면 대왕사탕보다 지수 sweet함 치사량 초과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수 다정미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평상시 인성 좋기로 소문난 지수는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고 사람을 편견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말을 걸어주는 따스운 마음씨의 소유자인데요. 이러한 지수의 다정미는 설강화 촬영장에서도 빛을 발했죠. 드라마 주연을 맡아 가장 바쁘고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연기자 한 명 한 명 놓치지 않고 필름 카메라로 다 사진을 찍어주기도 했는데요. 이에 설강화 출연진들은 SNS에 지수가 찍어준 사진들을 올리며 지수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설강화 촬영이 끝난 지 꽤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함께 출연한 배우들과 실친 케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함께 촬영했던 고 김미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설강화 출연진들과 몸빼바지를 입고 정해인을 응원하기 위해 커넥트 촬영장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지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미수 언니가 기대하던 몸빼바지 입고 직접 가서 응원하기 미션 완료. 항상 모두에게 엉뚱한 발상으로 웃음을 준 언니. 나 몸빼바지 절대 반대했지만 언니가 또 결국 우리 모두가 하게 만들었구나. 언니는 역시 대단한 사람이야. 사랑해. 웃고 있길 바라며 라고 올려 훈훈함을 자아냈죠. 지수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데에는 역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다정미 품품 지수의 많은 활동과 활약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